몬스타엑스랑 결혼할 생각이라서요. <laughs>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기현아 나랑 결혼.
국어국문학과 이태현이라고 합니다. 아, 내일 학식, 아침 학식 먹자가 친구한테 왔습니다. 신입생들 대상으로 선배들이 질문 답해주는 그런 단톡방이에요. 한 천사백 명이었어요. 기숙사 살까 통학 살까 이런, 그냥 뭔가 설레죠. 뭔가 새로운 사람 만나는 것도 재밌고.
최근에 온 거요? 니네 어디? <laughs> 인증하는 거? 그 간편 인증할 때 카카오톡으로 인증하는 거.
그 에이아이 요새 최근에 나온 신기능 중에 요약하는 버튼 누르면은 요약해 주는데 보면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거 좀 쓰고 나와의 채팅방에서 까먹으면 안 될 거를 저한테 보내놓고 상단 공지로 해서 사용 자주 하고 있습니다.
어... <laughs> 단톡방 알림 꺼놓기? <laughs> 알림 많이 오면 귀찮으니까.
예, 저희는 고려대학교 응원단에서 응원단원으로 활동을 하고 있어서
응원단 얼굴을 본가 봐요.
맞습니다.
단원들이 잘 답장해주나요?
답을 해야 되는데 요즘 친구들 답을 잘 안 해서. 네. 제가 피디 준비를 하고 있는데 관련해서 멘토 강연이나 취업 정보 등을 오픈 채팅을 통해서 공유를 받고 있습니다. 익명이 좀 보장이 되다 보니까 자유롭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점이 장점으로 작용한 것 같습니다.
그 카카오톡 방마다 배경 색깔을 다르게 할 수 있는데 말실수를 하면 안 되는 <laughs> 방이거나 그런 방은 배경을 빨강색으로 해둬서 보내기 전에 한 번씩 읽어보고 보내는 방식으로 <laughs> 사용하고 있습니다. 응원단 방은 빨강색입니다.
신소재공학부 이십 다, 다시 할까요? <laughs> 신소재공학부에 재학 중인 십구 학번 손지환.
전기전자공학부 이공학번 이수정입니다. 어, 아무래도 새내기들은 술자리가 많으니까 정산하는 게 되게 카톡으로 편해가지고 그 기능 많이 쓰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카카오톡이 막 일 원씩 주잖아요. n분의 일 했는데 남으면 <laughs> 그것도. <laughs> 어, 인증할 때 쓴 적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실물 학생증이 없을 때 그거를 캡처해서 하면은 더 편한 것 같아서. 학생증 사진 제출해라 이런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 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어, 톡 학생증 발급받아서 춘식이 대학생 이모티콘 발급받기. 학생증 발급받고 카카오페이로 결제하면 할인해주거든요. 저는 베라에서 썼었는데 지금 되게 다양한 데서 할인해주고 있어요.
저 오픈 채팅 세 개 쓰고 있는데요. 고독방이라고 아이돌 좋아하는 사람들이 <laughs> 들어가 있는 방이거든요. 팬들끼리 막 사진 추천해주고 그 아티스트에 대해서 궁금한 것들 물어보면 답변해주고 그런 방이에요. 아, 제 기본 제 프로필은 그냥 제 셀카랑 강아지. 멀티 프로필이 하나 있는데 이제 거기는 유기견 부인 자거든요. 몬스타엑스랑 결혼할 생각이라서요. 아, 부끄러워요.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기현아 나랑 결.
경제학부 이삼학번 한우진입니다.
한국예술종합학교 조형예술과 류승주입니다. 저는 카카오톡 실험실을 자주 드나드는데요. 톡서랍 이용을 해봤었거든요. 자료를 항상 제때 다운로드 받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한두 달 후에 자료가 이제 유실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톡서랍이 있으면 이제 뭐 일 년이고 이 년이고 지났을 때 아, 맞다. 그때 그 사진 필요했어. 그때 그 음성 녹음 링크 필요했어 하면 이제 호다닥 들어가서 찾아보고 있습니다. 진짜 미대생한테 최고. 아, 어, 광, 광고 아니에요. 내 돈 내산 인증 가능. 연락주세요. 크게 해야지, 크게 해야지. 할 수 있어.
머리!
좋아, 좋아!
손목! 허리!
와!
저희는 한국외국어대학교 서울캠퍼스 유일무이 응원단 아이기스라고 합니다.
제가 최근에 라섹 수술을 했는데 눈을 못 뜨고 있을 때 카카오톡 음성 메시지를 활용해서 카카오톡을 보냈던 경험이 있습니다. <laughs> 너무 아프다고 <laughs> 눈을 뜰 수가 없다고 보냈습니다. 병막 같은 그런 프로필이 하면 이제 이미지가 바로 소비가 되기 때문에 멀티 프로필 아예 기본 프로필로 설정해 놓으신 거를 추천드립니다. 아, 근데 저는 그냥 항상 이미지를 소비하는 편입니다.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왜돼요 왜돼요 왜돼요.
새내기들한테 어, 에이아이 맞춤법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나도 모르게 실수할 때가 가끔 있거든요. 저도 경험상 선배들 다 있는 단톡방인데 맞춤법 틀리면 나도 쪽팔리고 뭔가 좀 그러다가 삭제하면은 또 그렇고 그러니까 제일 추천하고 싶어요.
아, 저 최근에 그 에이아이 이용한 기능이 새로 만들어졌다고 해서 그 실험실에서 바로 켜봤거든요. 말이 많은 친구들이 정말 많은데 요약하기 기능이 있더라고요. 그 이백 개, 삼백 개를 안 읽어도 한 번에 친구들이 무슨 대화를 주로 했는지 정리가 돼서 뭐 비행기 표를 알아봤다, 몇 시 걸로 할 거다 이런 것까지 되게 정확하게 요약을 해줘서 그 기능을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아, 정말 정말 너무 편해서 <laughs> 실험실에 남아있지 않고 좀 많이 이용됐으면 좋겠어요.
저는 가장 잘 쓰고 있는 기능이 멀티 프로필이지 않을까. 예전에는 아예 카톡 프사를 못했어요. 누가 제 프사를 보고 어, 저런 이미지가 아닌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엄청 친한 친구들끼리는 서로 엽사로 해놓거나 교수님이나 뭐 알바하는 쪽에 연락할 때는 그냥 기본 프사로 해놓고 너무 편한 것 같아요. 카톡 기능 중에 제일 잘 쓰고 있어요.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오.
오.
아, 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기존에는 멀티 프로필이 조금 불편해서 잘 사용을 안 했는데 기본 프로필로 전용이 가능하면은 좀 더 활용을 많이 할 것 같아서 그게 더 필, 좋아 보입니다.
제 친구 중에 수빈이가 굉장히 많거든요. 심수빈, 박수빈, 심지어 박수빈은 막 두 명이고 이래가지고.
친구 메모 기능이 가장 유용할 것 같아요. 지금은 한창 새내기들 진짜 많이 들어오잖아요. 그 옆에다가 이렇게 밥 약속해가지고 먹었던 애 이런 식으로 저장하면은 금방 또 친해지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카톡방을 나가라고 이야기하기가 좀 많이 껄끄러운 상황이 있을 수 있는데 제가 장으로 있는 톡방들이 많다 보니까 팀 채팅 멤버 관리 기능이 유용할 것 같습니다.
새내기들한테 카톡은?
톡은 설레지?
대학생에게 카톡은 필수지.
응원단에게 카톡은 읽어야지.
미대생에게 카톡은 훌륭한 아카이브지.
아이돌 팬에게 카톡이란 도파민이지.
사 학년한테 톡은 공지방이지.
대학생에게 카카오톡은
이지.
카톡, 카톡.